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문경에 왔습니다. 문경 옛길박물관에 어, 행사가 있어서 왔는데 잠시 시간이 나서 문경 도자기 박물관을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주위를 보니까 문경 어, 시내 어, 어귀 같은데 어, 아주 그 관광지로 어, 잘 조성을 해 둔 것 같습니다. 문경 도자기 박물관은 어, 문경에 있는 그 오래전부터 도자기가 유명하기 때문에 어, 아주 크게 지어 놓은 것 같습니다. 옆에는 보면은 문경 도자기 홍보 판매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문경 도자기 박물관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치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이 대물 어, 찻사발은 지름이 한 일 미터 정도 되고 높이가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아주 큽니다.
한반도 허위 검색권의 영향은 음식자 철도 교통의 중심. 중부내륙 고속철도로 서울까지 한 시간 십구 분, 전국 어디나 두 시간입니다. 문경은 어디와는 잘
일 전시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벼운 기행을 도시. 문경은 새로운 음악을 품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문경 도자기의 역사를 아주 잘 진열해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자기 파편들을 아주 전시를 해서 그 시대의 특징을 살펴볼 수 있는 파편들입니다.
여기는 조선 백자 어, 아주 주병들인 것 같습니다. 주병. 여기는 도자기 제작 과정을 어, 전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가마터를 어, 모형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백자 주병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주병이 아주 큽니다. 문경 도자기 명장들의 어, 사인이라 할 수 있는 장인을 찍어 놓은 듯합니다. 네, 여기는 제이 전시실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현대, 근대 작품들을 전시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는 일제강점기 때 도자기 전시를 열었던 어, 자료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조선 공예 전람회 때 열렸던 어, 도록들입니다. 여기는 일제강점기 때 중앙시험소라는 어떤 그런 자료를 모아두고 있습니다. 옛날 어렸을 때 많이 보던 요강 같은 도자기입니다. 이것이 일제강점기 때 어, 생산되었네요. 분원이 민영화된 다음 만들어진 작품들로 보입니다. 아주 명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 운용문 항아리는 아주 명품으로 보여집니다. 크기도 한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아주 큽니다. 이 층에 제삼 전시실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삼 전시실입니다.
우리나라 근대 도예 명장들의 모습들입니다. 이 달항아리는 굉장히 큽니다. 간웅요에서 만들어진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청림도에서 아주 붉은 빛이 도는 음, 진사가 잘 표현된 작품입니다. 찻사발에 대한 설명을 상세히 게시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이천이십사 년 문경 찻사발 축제 때, 어, 입상한 작품들입니다. 중앙이 대상, 우측이 금상, 왼쪽이 은상이네요. 아주 멋집니다. 여기는 입구 휴게실입니다.
좀 더 유물을 더 많이 하려고.
이렇게 도자기 제작 과정을, 어, 조형물로 잘 이해할 수 있게 조성해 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물로는, 어, 각 요마다 이 작품을, 어, 선전하고 있습니다.
아, 작품이라는 것은 평생을 공부해도 어, 만족하는 게 없습니다. 항상 어, 내일도 공부해야 되고 모레도 공부해야 되고 항상 공부해야 돼요. 제가 한 열 살, 열한 살 요때죠. 그때 이제 아버지가 발물레를 돌리, 돌리면서 작업하시는 모습들, 그런 것들 옆에서 많이 봐왔습니다. 그때 하면 저는 한 열한 살, 열두 살 이, 이 나이 때 도자기를 어, 해야 되겠다.
일 층 로비, 어, 왼쪽 통로에는 도자기로 여러 사람이, 어, 도편에 구운 작품을, 어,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건 백산 선생님 작품 같습니다. 음, 차다자를 아주 재밌게 썼고요. 어문, 이런 차다자도 재밌습니다. 민화에 나오는 잉어의, 어, 모습입니다. 이것도 잉어가, 어, 민화에 나오는 어떤 형태입니다. 용문양입니다. 이건 공작, 요 차다자도 아주 재밌게 표현했습니다. 이런 차다자, 입체적으로 이 문경 세제를 표현한 것 같습니다. 문경에 계시는 어, 도자기 하시는 분들의 공동 작업으로 보입니다. 아주 명품입니다. 네, 이렇게 문경 도자기 박물관을 관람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